자, 안녕하십니까. 이슈맨의 주식 뉴스공장 주간 HOT 이슈 어, 첫 번째 방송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순차적으로 일주일 동안 있었던 업황, 그 다음에 종목군, 그 다음에 시장 전체적인 뭐 수급 상황이나 이런 부분의 특징 부분들의 그 정리 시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첫 번째 시간은 어, 자금의 특성, 이천십팔 년도에 장세 특징 부분들을 얘기를 좀 드려볼까 합니다. 한 두 달 전에 <coughs> 얘기를 드렸던 것 같아요. 어, 초보, 처음 투자자분들한테는 다소 어려우실 수 있는데, 어, 시장의 자금 자체가 패시브냐, 액티브냐, 어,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패시브는 약간의 뭔가 지수, 지수를 추종하는 거고, 약간 채권 전략 부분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까요? 약간 채권의 성격 부분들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 어, 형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티에프라든지 코스피 이백 주요 지수 등락에 기계적으로 편입된 종목군들을 사고 파는 방식인데, 어, 이러면서, 어, 작년에 시가총액이 아주 작은 중소형주는 수급이 약화됐죠. 쏠림 현상 부분들이 상당히 좀 많이 됐어요. 어, 펀드 유입하고 상당히 비슷한 성격 부분이고, 어디 어디 좋다 하면 작년에 이제 대표적인 케이스가, 어, 삼성전자 케이스라고 말씀을 좀 드렸죠. 그래서, 어, 시장 수익률 부분들이 확인되는 시점에, 그리고, 어, 뭐 예를 들어 삼성전자가 좋다 하면 삼성전자가 편입된 이티에프 쪽으로 자금 계속 몰리죠. 몰리면 어쩔 수 없어요. 그 펀드 성격상 뭐 삼성전자, 삼성그룹에 편입하는 그 펀드의 성격 부분들이라면 시총 상위, 거기에 우-, 그 수익률이 좋은 종목군들을 계속적으로 추종을 할 수밖에 없어요. 지수 그 장, 상품 자체가 그런 그 형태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그쪽으로 계속적으로 자금이 들어가다 봤었죠. 들어가다 보니까 삼성전자나 이런 종목군들이 overshooting 부분이 나왔고, 어, 이런 부분에서 이제 최근 작년 사, 사분기부터 해서 하락 부분들이 일부 진행되면서, 어, 또 이제 물량이 또 반대로 또 빠지죠. 빠지는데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오늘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최근에 여러분들한테 그 설명 패시브하고 액티브, 이천십칠 년도에는 패시브의 자금이 거의 뭐 쏠림 현상 부분들이 났다고 해도, 어, 근데 그, 그때 제가 예를 들었던 게 스페인 이티에프 중에 가장 활발한 스페인 이티에프가, 어, 시가총액의 절반 이상, 어, 시총 오 위 종목군에 몰려 있다는, 어, 뭐 이티에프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당연할 수 있어요. 운용사도 좋고 운용 보수, 그 다음에 증권사도 마진이라든지 저렴한 수수료에 대해서 상품 구매를 촉진하는 그런 성향 부분들이 있는데, 그게 이제 너무 한계치를 넘어섰다는 거죠. 뭐 스페인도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가총액 절반 이상의 시총 오 위 종목군의 돈이 쏠림 현상 부분이 나오던 그 종목군만 어, 반등 부분들이 이루어지는 <clears throat> 그런 흐름 부분들이 나왔죠. 역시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어, 이티에프 시장 자체가 뭐 상당히 많이 커진 건 사실이긴 합니다만은, 어, 삼성전자의 편입 비중이 높은 종목군들은 그 패시브가 상대적 성과 부분들 양호했는데 액티브는 손실 부분들이 좀 컸었죠. 왜? 대부분 액티브 펀드 같은 경우는 수익률이 뭐 이벤트 드라이브든 아니면 예전에 뭐 그런 거 있죠. 어, 예를 들자면, 어, 작년에 이제 허리케인 사태 부분이 나왔을 때 제가 정유라든 이런 부분들 반사이익 부분들이 보일 수 있다. 어, 이게 어떻게 보면 이 차이 부분들을 보고 헤지펀드와 비슷한 전략 부분들을 일부 들어갈 수 있는, 어, 아니면 올해 시장 자체가 보면 인플레이션 시대가 서서히 상승 초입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글로벌 경기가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유럽의 지표, 그 다음에 중국의 경기 지표, 미국의 경기 지표 부분들이 살아나고, 돈이 지금 이천칠 년도부터 거의 뭐 십 년 동안 돈이 풀렸던 자금이 그 디플레이션의 어떤 이 효과 부분이 나왔을 때, 어, 그 뭐죠? 몰핀, 몰핀 주사처럼 몰핀 효과 부분들이 나와서 일시적인 반등이 나왔다가 이제 그 자금의 영향 부분들로 조금 조금씩 수요가 살아나죠. 어, 어떻게 보면 한 십 년 정도는 뉴노멀이라고 해가지고 수익률 자체가, 그 성장률 자체가 그렇게 많이 나오질 않았어요. 거의 플랫이었죠. 장기채 금리 부분들이 그 장기채 금리 부분들 일부러 내려서 이걸 Operation Twist 부분들 진행해서, 어, 일단 위기 극복 부분들의 포커스가 좀 맞췄기 때문에 성장률 자체가 거의 없었어요. 성장률 자체가 없었는데 이제 성장률 자체가 이제 격차가 나기 시작하죠. 성장률이 없을 때는 우리가 채권 성향 부분들이 일부 성격 부분들이 있는 패시브, 어, 어디 쪽에 추종 부분들을 하게 되면 이게 복제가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장 수익률 이상의 시장 수익률과 근접하는 수익률 부분도 나올 수 있는데, 이제 이게 이제 패러다임이 조금씩 바뀌는 거예요. 그걸 눈치를 챈, 눈치를 챈 운영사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이제 조금 조금씩 성향 부분들을 바꾸는 거죠. 그래서 전에 얘기를 드렸던 것처럼 세계, 어, 넘버 몇 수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무래도 상위권이죠. 넘버 텐 안에 아마 들 거예요. 일본 같은 경우에 이 패시브 쪽의 투자 부분들을 작년에 이제 스탑했다고 말씀드렸어요. 작년에 이 방식 부분 패시브로 집중했던, 어, 공적 펀드, 일본의 공적, 가장 큰 일본의 공적 펀드 등이 패시브 상품에 추가 투자하지 않고 각 각국의 연기금 역시 어, 패시브에 쏠렸던 자금을 액티브로 일정 변환, 일정 부분을 전환을 개선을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자금이 어, 상위권의 업체 부분들, 어차피 밑에 자문사도 마찬가지고 증권사도 마찬가지고 국민연금, 우리나라 같은 국민연금, 그리고 글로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엠에스시아이라든지 글로벌 자금 운영의 펀딩 부분들을 하는 업체들도 보면 각 나라들이 어차피 가장 큰 글로벌 자금 부분들 하나의 주축, 메이저 역할 부분을 하는 게 공적 자금이나 연기금의 펀드 부분들의 자금을 위탁받아서 그걸 운용을 하는 거죠. 근데 이제 그 성격이 기존에는 성장 자체가 한정이 좀 돼 있다 보니까 어, 성장률 자체가 한정이 돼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 평균 수익률 이상의 상품에 어, 오케이, 이 정도 수익률, 시장 자체가 성장률이 안 좋으니까 이 정도만 수익 나도 돼. 채권 수익률 이상 정도만 나오면 돼. 아니면 채권하고 비슷한 수익률만 나오면 된다는 그런 추정 부분도 했다면 이제 바뀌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러면 그 자금의 하위 이 자문사라든지 이쪽에 자금 집행 성격 부분들을 바꾸면 그 자금의 집행 부분들을 받는 회사들은 당연히 그쪽에 어, 드라이브 부분들을, 전략 부분들을 쓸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거기에서부터 위에 자금의 성격 부분들이 바뀌기 시작하면 하위 종목 매매 기관 투자가들, 그 다음에 외국인들의 투자 성향 부분들도 여기에 맞는 전략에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건 당연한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 한 줄, 작년에 일본의 공적 펀드 등이 가장 큰 일본의 공적 펀드가 패시브 상품에 추가 투자하지 않기로 했다는 부분하고, 각국 연기금이 패시브 펀드에 쏠렸던 자금을 액티브로 일정 부분 전환하는 어, 이런 그 전략 부분들의 변경 포인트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 하나의 추세가 될 수 있는 가능성, 추세가 될 수 있는, 이제까지 한쪽이 너무 급했어요. 그리고 액티브, 패시브는 수익률 부분들이 나왔는데 액티브는 작년에 거의 마이너스권이라든지 아니면 그 같은 패시브 전략 부분에 비해서 수익률 자체가 낮았죠. 근데 이제 하나 그거하고 똑같은 거죠. 전저점 부분들의 일시적으로 오일선이든 이십일선이 일시적으로 하회 부분들이 나오면 그때부터 뭐가 나오나요? 반전 세력 부분들이 나타나기 시작하죠. 저가 매수 부분 한다든가 아니면 그걸 이용해서 물량을 털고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털고 물량을 받으면서 물량 받아서 그걸 끌어올리는 새로운 세력 부분들이 손바뀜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시장 자체에서 여러분들이 보실 부분은 경기 자체가 아직 뭐 여러 우리가 체감할 정도는 아니지만 뭔가는 계속 좋아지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경기 지표를 보면 분명히 좀 나올 거예요. 어, 이천십육 년도에 우리나라 상장사 영업이익 부분들이 상위 십 개사 비중이 어, 이천십육 년도에도 이천십칠 년도 거의 십일 퍼센트 정도 증가된, 이제 실적 부분들 나오다 보면 최근에 종목군별로 보면 전체적으로 다 종목의 시-, 수익률이 다 점프가 되는 거 아니죠. 섹터별로 아니면 종목, 섹터 내에서도 종목군별로 차별화가 될 수밖에 없겠죠. 왜? 그걸 어떻게 대처를 하고 어디에 자기만의 어떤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 그 제품 부분을 생산하느냐에 따라서 격차가 날 수밖에 없어요. 당연하죠. 경기 자체가 이제 마이너스권에서 플러스권을 갈 때는 전체적인 종목군들이 어 뭐 삼성전자처럼 특출난 종목군에 매수가 들어올 수 있다면, 이제 여기에서 터닝 부분 나올 때 같은 조선업종 내에서도 건설업종 내에서도 아니면 경기 민감주 섹터 내에서도 시차에 따라서, 당연합니다. 시차에 따라서 먼저 뭐 일 순위의 순위 부분들이 개선되고 이 순위, 삼 순위 여기 시차 부분들이 발생할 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런 흐름 부분들에 민감한 그리고 빠르게 반응할 수 있는 액티브 펀드 매니저들 그리고 액티브 펀드 관련된 자금 자체가 어떤 종목군, 어떤 서, 어떤 섹터 부분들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수익률 자체 격차 부분이 상당히 빨라질 수 있어요. 항상 보면 그 쏠림 현상 부분들이 진행이 좀 아직 근데 액티브 쪽의 쏠림 현상 부분들은 나오지는 않고 있어요. 펀드 쪽으로. 그런데 여러분들이 한 두 달, 석 달 동안 작년에 제가 이 패시브하고 액티브 관련된 부분들을 얘기를 드렸을 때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는 액티브 장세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라고 얘기를 좀 드렸었죠. 그러면서 삼성전자 기존의 상승 주도주에서 그 외의 종목군으로 어, 종목군의 수익률 자체의 편차 부분이 격차가 너무 크기 때문에 이 격차를 줄이는 작업 부분들이 진행될 수 있다는 얘기를 좀 드렸었고, 그 흐름 부분들을 보면 한 두 달 정도 봐보세요. 어, 전기전자 쪽은 물론 기술적 반등 부분도 계속 나오기는 합니다만은 그 상승 파동의 각도, 그 다음에 상승 파동의 상승 속도, 상승의 반등 부분들이 나올 때 속도 부분들이 현저하게 많이 줄어드는데, 그 외의 섹터들, 조선주들 급등 나왔었고, 그 다음에 건설주들, 그 다음에 특히 뭐 철강업종들의 그 상승 강, 강도, 그리고 이제 거기에 금융업종의 반등 부분들이 좀 진행되고, 최근은 지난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건설업종, 아, 그 게임주들의 반등 부분들도 진행이 좀 되면서 뭔가 움직임, 그리고 유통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쪽 뭡니까, 홈쇼핑, 어, 온라인, 오프라인, <clears throat> 이건 제가 다시 한번 분석 부분들을 진행하겠지만 계속 그 수익률 부분들이 바닥권에서 움직였던 종목군이 한 단계 점프 부분들을 살짝 해주면서 뭔가 변화되는 움직임 부분들이 나오고 있어요. 자금이 들어오기 때문에 일단 움직이는 거고, 그 자금이 들어온 이유는 경기 사이클 부분들이 반등이 나왔을 때 각 섹터별로 이익이라든지 그 다음에 매출 부분들이 일으킨다. 당연히 가장 먼저 뭐 수혜를 받는 섹터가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중간, 그 다음에 가장 느리게 어, 받는 부분이 나오는 섹터의 차별 부분들이 좀 진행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그 과정의 차이 부분들을 아는, 그 과정을 미리 예상하고 배팅 부분들이 들어가는 그런 투자의 성격 부분들은 액티브 자금이 어, 액티브 관련된 내용 자체가 여기에 맞는 시장의 어, 형성 부분과 상당히 비슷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 장세 부분들은 어, 지금 작년에 그 미리 얘기를 좀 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액티브, 어, 상당히 공격적인 어, 투자 자금의 성격 자체가, 그리고 그런 투자 자금의 성격 부분들을 수익률을 짜쳐서 상당히 공격적인 배팅 부분들이 들어올 수 있는 가능성 자체가 큽니다. 가장 기본 베이스는 어, 종합지수도 마찬가지고 코스닥도 코스피도 마찬가지고 보면 지수와 신고가 파동 부분들이 좀 진행되고 있죠. 신고가 파동 부분들을 일으키는 가장 기본적인 기본 베이스 부분은 어떤 내용이다? 실적이 기본 베이스로 까, 깔려 있기 때문에 그러한 실적에 대한 어, 주가 상승 부분들이 이루어질 수 있다. 그래서 실적이 증가되지 않으면 이건 어떻게 보면 속빈 강정인데, 실적이 깔려 있는 상태에서 뭔가 업그레이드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 뭐 긍정적으로 좀 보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코멘트를 좀 드리면서 주간 핫이슈 이슈맨의 주식뉴스광장 이슈 일부 이천십칠 년도 장세에서 패시브 다소 어려워지는 내용일 수 있는데 그냥 지수 추종한다고 보시면 되고, 이천십팔 년도에는 수익률이 이제 섹터별로 격차 부분들이 조금 조금씩 나오다 보니까 누가 먼저 수익을 내느냐, 누가 먼저 수익률 개선이 진행될 수 있는지 그러한 어, 어떤 차이 부분들을 보고 어, 이 글로벌 자금 연기금도 마찬가지고 일본의 공적 자금이라든지 세계의 공적 자금들의 규모가 큰 자금들의 성격 부분들이 바뀌고, 이 자금의 성격 부분들이 바뀌었을 때 이걸 집행하는 어, 기관 투자가들, 자문사라든지 그 기-, 저가의 기관 매수 부분들이 공격적으로 들어온 외국인도 마찬가지예요. 그러한 자금들을 받아서 어차피 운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한 운용 자금의 성격이 바뀔 수 있다. 그래서 바뀜에 따라서 최근 한 달 사이에 수익률 격차 부분의 반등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 하나의 시작 포인트가 될 수 있다는 코멘트를 좀 드리면서 이슈맨의 주식 뉴스 공장 첫 번째 주간 핫 이슈, 이슈 일부 방송 부분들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